근처에서 일어난 일들을 가지고 성공한 유튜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거 생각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얘기만으로도 여러분들한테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캠핑카 하시는, 캠핑카 저희 거 꾸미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얘기를 유튜브로 찍는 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립니다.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컴퓨터 기기와 친해질 수가 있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나는 컴퓨터 안 쓸 거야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도 이미 카톡 하잖아요. 그럼 문명에 들어온 겁니다. 컴퓨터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들이 이 핸드폰 안에 다 있어요. 동영상 편집부터 해서 여러 가지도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게 이 핸드폰 하나로 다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그 비싼 컴퓨터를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냥 흔하게 갖고 다니시는 겁니다. 이 안에 모든 기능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카톡 하고 싶어 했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카톡 하니까 그거 쓰다 보니까 카톡 여러 가지들 능력이 생긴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유튜브 같은 것들을 재미로 막 하다 보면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래야지 뇌가 늙지를 않습니다. 새로운 기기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접근하시고 자꾸 쓰려고 하시고 이래야지 그거를 거부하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유튜브를 하고선 그게 막 너무 재밌어서 막 하다 보면 그 동영상 편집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능숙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IT의 전문가가 되는 거고 시대에 뒤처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것들 하세요 하고 적극 권해드린 게 그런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거 보이고 있는 이 경치 있잖아요. 이런 거 찍어서 그냥 쫙 보시고, 아우 너무 좋아요. 우리 동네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런 거라도 하나하나 올려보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그 영상 보시고 그러면 재밌어집니다. 뭐 저도 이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전화 오면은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얘기를 해서 똑같은 상담을 받는 거예요. 도저히 이랬다간 아무것도 안 되겠다 싶어서 똑같이 반복되느니 그냥 영상 기록으로 남기자. 그렇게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다 보니까 지금처럼 여러분들한테 제 속에 있었던 얘기들, 평소에 갖고 있는 생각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편하게 얘기를 드리는 거지. 제가 이거를 연출을 해서 아, 뭐 각도 여기 나오면 뭐하고 이렇게 해서 이건 하나 일이 되는 거지. 그냥 평소에 제가 갖고 있던 생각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편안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평소에 갖고 있던 생각들을 얘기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대사 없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혼자서. 없는 만들을 꾸며서 그렇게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 그렇게 되지를 않아요. 유튜브 하십시오. 유튜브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시작을 하시다 보면 그러면 나머지들은 알아서 됩니다. 그냥 정 안 되면 그냥 동영상만이라도 간단한 거 올려보세요. 요새는 또 유튜브 강의 영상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에서 자꾸 컴퓨터 기기나 핸드폰과 친해지시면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 문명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들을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지금 하다 보니까 너무 얘기가 길어졌는데, 집안에만 있지 않아도 이렇게 집과 유사한 환경, 회사에 있지 않아도 회사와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서 차 하나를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다는 거, 이거는 전기가 충분하니까 나머지 환경들이 된 겁니다. 배터리 효율이 좋아지면서 나머지 부수적인 것들이 편안한 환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전기를 실컷 쓴다 그래도 지금 3시간 동안 카메라 다 돌리고 노트북 다 돌리는데 20A밖에 안 썼어요. 무시동 히터 쓰고 있고 한데도 20A밖에 쓰지를 않았어요. 2박 3일 정도는 충분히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된다라는 거. 심심하지 않아요. 재밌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좀 오고 있는데 저쪽으로 보는 전경이나 여러분들이 보는 전경이나 비슷한 환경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자동차 안에서 이런 거 할 수 있다라는 게 불과 2, 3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실내 환경이었죠. 근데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시대의 흐름을 잘 타고 이용하세요. 결국은 남는 거는 좋은 경치, 사진, 영상 뭐 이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머릿속에 있는 추억, 그리고 그 추억이 잊어질만 할 때 다시 되새겨 볼 수 있는 영상과 사진들, 이런 것들을 다 기록으로 남겨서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웃을 수 있고, 그리고 그런 추억들을 그대로 남겨놓을 수 있는 거. 이러다가 시간 지나가면 뭐 저도 이제 양로원에 가겠죠. 제가 만약에 양로원에 가면 재밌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마음껏 돌아다닐 수 없다라는 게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건강할 때까지는 놀러 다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뭐 일을 하고 있는 거고, 국내 환경이 너무너무 안 좋아요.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버텨야죠. 절약하실 수 있는 거 절약하시고, 집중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시고, 여러분들의 건강이라든가 이런 것들 쪽으로 집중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환경을 만들어 가시는 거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유튜브는 저는 하는 거 추천드려요. 나이가 드실수록 유튜브를 찍으셔야 됩니다. 더 재밌게 찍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유튜브를 더 재밌게 찍으실 수가 있어요. 살아온 날들이 많고 본 게 많은데 어떻게 재미가 없겠어요. 여러분들이 옛날 회사 다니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퇴직한 다음에 있었던 것들, 뭐 자식 얘기도 유튜브 얘기가 소재가 될 수가 있잖아요. 요즘은 뭐 가족 욕하는 뭐 유튜브, 근데 조회수가 그렇게 많아요. 내 속에 있는 얘기들을 대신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먹고 싶은 걸 누군가 대신해서 먹어준다라든가, 그리고 그런 것들을 평가해 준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 유튜버들이 인기가 있는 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여러분들 유튜브 찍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눈이 그치면 갈까 했는데 눈이 계속 오고 있어서 계속 찍고 있습니다. 아, 이런 환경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제 보는 환경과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 드리려고 제가 이 PTZ 카메라를 하나 사서 이렇게 해갖고 지금 밖을 제가 뭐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선 둘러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아, 이거 잘 샀네요. 너무 재밌네요. 그러니까 일하다가 영화 보다가 밖에 이렇게 딱 보면 지금 딱 보이는 이 환경이에요. 이 환경이 지금 제가 보는 환경이 여러분들이 보는 환경이에요. 이거를 좀 더 잘 찍어 보려고 제가 PTZ 카메라를 사서 두루두루 보고 있습니다. 야, 이거 잘 샀네요. <laughs> 아주 재밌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게 지금 영상을 지금 찍히고 있어서, 지금 저기 뒤에 원적산 공원 근처에 지금 아파트가 입주를 하고 있는데 금년에 아마 입주를 하는 것 같아요. 자주 오는 공원인데 여기도 조금 사람이 많아져서 좀 더 한적한 데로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겨울엔 그렇게 많지 않을 테니까. 아주 좋습니다. 야, 하늘에서 눈 내리고요. 눈이 이렇게 내립니다. 밖에는 영하 7도. 두꺼운 옷을 벗고 편안하게 앉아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들 충분히 뽑을 수 있다. 그리고 이거를 보면서 뭐 옛날 타던 차보다 많이 저렴한 차를 타고 있지만 자동차가 이런 혜택을 줄 거라고는 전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전에는 운전만 하고서 딱 주차를 하면 딱 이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뭐 상황이 많이 바뀌었죠. 차 안에서 이런 환경을 구성을 하고 차 안에서 제가 뭐 업무를 볼 수 있다라는 거, 이거는 뭐 수천만 원짜리 자동차가 나한테 줄 수 있는 이런 만족감은 정말 비교가 안 되게 좋다라는 걸 얘기를 드립니다. 2023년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캠핑을 하신다 그러면 정말 자주 나갈 생각을 가지고 캠핑카를 하셔야지, 하나 남들도 있으니까 캠핑카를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세요. 아, 나 정말 자주 나갈 거야, 일주일에 두세 번은 나갈, 이런 생각으로 캠핑카를 장만을 하셔야지, 이게 한두 푼도 아닌 거를 그렇게 쉽게 결정하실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자주 나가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셨다 그러면 저는 캠핑카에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깝지 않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얘기를 드립니다. 눈에 혹해서 업무를 보다가 유튜브를 지금 이렇게 찍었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찍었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눈이 오는 이런 환경들, 제가 보고 싶은 환경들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밖은 이렇게 눈이 내리고 있어요. 눈이 와요.
네, 요 카메라, PTZ 카메라 너무 잘 샀네요. 저기 있는 차량들 대부분은 뭐 차 안에 있지 않으시겠죠. 근데 저는 차 안에 있습니다. 차 안에서 이렇게 밖에 경치를 보고 있습니다. 밖에 경치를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따뜻한 실내에서 밖의 경치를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눈 때문에 갑자기 캠핑하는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봄 되면은 그때는 또 꽃 피는 <laughs> 모습을 보고, 봄이 오면은 또 꽃 피는 모습을 가지고 여러분들 또 벚꽃 축제를 가야죠. 좀 있으면 벚꽃 축제가 될 테니까 벚꽃부터 해서 매화, 매화를 보러 가야겠구나. 매화 축제, 벚꽃 축제. 그때 또 시리즈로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정말 날씨가 춥습니다. 요번 겨울은 너무 추운 것 같아요. 사륜구동 뽑으신 분들은 요번 겨울에 톡톡히 한몫 하셨을 것 같아요. 웬만큼 눈 오더라도 사륜구동에 그만큼 이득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추운 겨울 건강하시고요. 눈이 내리는 환경에서의 저의 이 캠핑 영상을 여러분들을 위해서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